광주여자대학교 평생교육원 교수로 후학 양성에 힘쓰시면서 열심히 북을 두드리고 계시는 국악문화재, 우리 저시국악단의 원장님이시기도 한 최춘래 교수님 이하 많은 단원 여러분들 난타 공연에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가꾸자입니다. 우리나라 숲의 생태계를 건강하게 복원하고 숲과 관련한 사회적 이슈에 적극 대응하는 한편 이를 해결하기 위한 관련 단체들과의 연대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우리 단체는 산림청 산하 전국 규모의 가장 큰 단체로 활동을 시작했으며 지난 2018년 8월 18일 발기인 대회를 갖고 같은 해 12월 1일 창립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발대식은 광주광역시청 대강당에서 제1대 총재로 선출된 이송왕 총재를 비롯한 각계의 인사들과 지역사회 단체장, 그리고 전국에서 참석한 숲사랑 회원 1,300여 명이 한자리에 모여 성황리에 발대식을 가진 바 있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숲사랑 총연합회는 전국 숲 관련 단체 회원 및 전문가 등 총 27만여 명의 회원들이 활동 중입니다. 그럼 1년을 맞은 숲사랑 총연합회가 어떻게 변했는지 이송암 총재의 인터뷰를 통해 직접 들어봤습니다.
한 해 동안 우리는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또 많은 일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준비 단계였습니다. 앞으로 2020년에는 가시적인 성과를 거두는 한 해로 만들고 싶습니다. 이에 회원님들의 협조와 성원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한국숲사랑 총연합 지역총재님과 회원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이 같은 숲 가꾸기 사업은 미세먼지를 줄여줄 뿐만 아니라 대기오염물질을 분해하면서 산소를 공급해주는 가장 효과적인 환경운동입니다. 이를 통해 탄소 배출권을 사고 팔면서 숲을 통해 경제적 이익도 얻는 등 숲의 중요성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이 중앙 상임 부총재님은 제가 몇 번 자주로 뵙고 제가 이름을 더 알기 때문에 그 점 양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한국숲사랑 총연합회 1주년 이 송년회 참석해 주신 내귀빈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또 지금 2부 행사가 끝나고 만찬이 끝나고 3부 행사가 있습니다. 끝까지 자리 이석하시지 말고 함께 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러면 무순으로 우리 상임 고문님부터 한 분 한 분 소개하실 때마다 여기 계신 내빈 여러분과 회원님 여러분께서는 뜨거운 함성과 열렬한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광주광역시 5대 7대 의장님을 역임하셨습니다. 우리 오주 상임 고문님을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다음은 전남매일 신문사 대표이사 김선남 우리 상임 고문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전준희 씨 광주전남 부지원장님을 역임하시고 민화혁 고문님을 역임하신 우리 이항만 상임 고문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사단법인 시민 곰돌이 봉사회장이신 우리 박용구 상임 고문님 참석하셨습니까?
도착하셨습니다.
우리 그리고 상임 고문님 안 오신 분들 제가 기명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세종병원 이사장님, 구재길 이사장님 오늘 바쁜 일정 관계로 못 오셨습니다. 그리고 정병석 전남대학교 총장님, 이정재 광주교육대학교 전 총장님, 이선재 광주여자대학교 총장님, 이석형 우리 산림조합 중앙회장님도 못 오셨습니다. 우리 김백수 전 건강보험공단 광주전남 호남본부장도. 자,
우리 사단법인 한국숲사랑 총연합회가 지금까지 이렇게 불러오도록 보이지 않는 곳에서 또는 일선에서 최선을 다해서 돕고 계신 우리의 디딤돌이자 큰 버팀목이신 우리 지역 총재님들을 모셨습니다. 앞으로 오세요. 각 지역 총재님들 앞으로 오세요. 이럴 때 오실 것이 얼른 올라오세요. 아니, 여기 계신 분들은 대한민국 한국숲사랑 17개 협의회와 235개 지회를 총괄하는 우리 수문장이십니다. 이분들을 이끄실 분은 우리 중앙의 이송암 총재님 앞으로.
존경하는 사단법인 한국숲사랑 총연합회 회원 여러분, 중앙의 심부름꾼 총재 이송암 큰 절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오늘 사단법인 한국숲사랑 총연합회가 1주년을 송년회를 맞아 매우 뜻깊은 날입니다. 바쁘신 가운데도 이 자리를 빛내주신 위에 참석해 주신 서부 산림청장 황인옥 서부 산림청장님, 시의회 김경준 국회의원님 알고 있습니다. 문화경제 전 이병훈 시장님, 오주 전 의장님, 윤문근 전 의장님, 김선남 전남매일 대표 이사님 비롯하여 지금 잠깐 제가 수술입니다. 우리 광주시 행정자치국장 김영은 자치국장님 비롯하여 내 귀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동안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한국숲사랑 회원 여러분, 숲사랑 생명의 숲 녹색시대를 열어 모두가 참여하는 꿈과 미래가 있는 행복한 산림의 숲을 후손들에게 물려주고자 하는 열의와 마음으로 숲사랑 회원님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한국 숲사랑은 전국 16개 지역 총재님과 240개 지회장님, 중앙회 임원님, 회원님 여러분과 함께 손을 잡고 이끌어가며 화합의 장이 되면 어떤 일이든 못할 일이 없을 거라고 자부합니다. 우리 숲사랑 회원님들의 투철한 봉사정신과 회원님 개개인의 훌륭한 인적자원이 결집되어 숲사랑을 지지해 주셔서 오늘의 이 자리가 있습니다. 숲사랑 회원 연합회 회원님들이 지난 4월 식목일에 심은 무궁화는 평화, 행복, 사랑함을 의미하며 무궁화 7,000주를 광주광역시 영산강 지류 광주천 고수부지 1km 구간에 무궁화 동산을 만들어 꽃이 피고 잘 자라고 있습니다. 또한 10월 24일 무궁화 7년생 250주와 35년생 1주를 더 심는 무궁화 동산은 1919년 3.15 운동 학생운동 성지 광주 제1고등학교 옆 광주천 민주성지에 조성된 무궁화 동산을 시발점으로 전국으로 무궁화 사랑 활동을 전개해 나갈 것입니다. 회원님, 내빈, 귀빈 여러분, 한국 숲사랑이 거듭나는 봉사단체로서 오늘이 내일의 희망이라는 이념으로 우리나라 무궁화와 피톤치드를 발산시키는 편백나무를 한 그루 심고 가꿀 수 있도록 회원님과 함께 전개해 나가며 생명의 숲을 지켜나갈 것입니다. 전국에 계신 회원님, 내외 귀빈 여러분, 한국의 숲사랑을 사랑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는 등불이 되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귀중한 시간을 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건강하시고 행복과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늘 낮은 자세로 회원들의